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 제일 힘든 시간이 언제인가요? 맞아요. 바로 저녁 시간이에요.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스트레스도 받고 몸은 지치고 배는 고프고 이럴 때 냉장고 문을 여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죠. 하지만 이거 먹으면 내일 얼굴 붓는 거 아냐? 이 칼로리 그냥 살로 가는 거 아냐? 그러다 맛있는 음식 많을 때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시작할까? 이런 갈등의 시간 할 때 많지 않으신가요? 이런 고민이 머릿속을 스치면서 결국 물만 마시고 잠드는 날도 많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요. 저녁을 너무 참다 보면 오히려 폭식하거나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다음날 아침엔 무기력해지기 쉽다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정말 다이어트를 하려면 저녁을 굶는 게 답일까요? 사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시작하면 먼저 오후 오 시부터 아무것도 먹지 않는 것이에요. 그런데 알고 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녁을 제대로 챙겨 먹되 어떤 음식을 선택하느냐가 중요한데요. 오늘은 저녁에 먹어도 살이 찌지 않고 오히려 체중 감량에 도움을 주는 음식 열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은 크고 지방 연소까지 돕는 똑똑한 음식들. 야식이 당기는 밤에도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저녁에 먹으면 오히려 살 빠지는 음식 열 가지. 첫 번째, 낮은 칼로리와 포만감 높은 식품 양배추입니다. 양배추 백 그램에는 약 이십오 칼로리밖에 되지 않아요. 하지만 섬유질이 풍부해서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양배추는 혈당 지수 지아이가 낮아서 식후 혈당을 천천히 올려 이는 지방 저장을 유도하는 인슐린의 급격한 분비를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요.
즉, 저녁에 양배추를 먹으면 다른 고칼로리 음식 섭취를 줄일 수 있어 자연스럽게 총 섭취 칼로리가 줄어들어요. 특히 저녁 시간은 인슐린 민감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혈당을 안정시키는 음식이 지방 축적을 줄이는 데 중요해요. 그럼 저녁에 양배추는 어떻게 먹어야 살이 안 찔까요? 먼저 양배추를 찜기에 오백십 분만 살짝 쪄서 말랑하게 만들어요. 현미밥과 쌈장이나 된장, 닭가슴살, 계란찜 등을 싸서 먹으면 꿀맛입니다. 팁: 생양배추보다 찐 양배추가 소화가 더 잘 되고 식욕 억제에도 효과적이에요. 또 죽처럼 먹을 수 있는 양배추 해독 스프입니다. 양배추, 양파, 토마토, 샐러리, 당근, 마늘 등을 물에 푹 끓여서 수프처럼 먹으면 진짜 포만감 최고! 저녁 한 끼 대용으로 완벽합니다. 주의할 점, 양배추는 차가운 성질이라 위장이 약한 양배추만 먹으면 영양 불균형 오기 쉬우니 반드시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세요.
사람은.
필요하면 양배추 저녁 식단 삼 일치 구성도 만들어 보관할 수 있어 정말 좋아요. 두 번째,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은 삶은 달걀입니다. 근육 유지에 좋고 포만감을 줘서 야식 욕구를 줄여주고 삶아서 간단히 먹거나 반숙으로도 good이에요. 달걀을 잘 풀어주세요. 물과 소금을 넣고 잘 섞습니다. 계란과 물은 일 대 일 비율이 가장 부드러워요. 전자레인지용 용기에 담고 뚜껑을 살짝 덮어요. 전자레인지에 이 분 돌리고 상태 보고 삼십 초씩 추가합니다. 쪽파나 다진 채소를 올려 달걀찜 완성합니다. 기름 없이 조리해서 칼로리 낮추고 섬유질 많은 채소를 곁들이면 포만감 올라갑니다. 주의할 점, 너무 짜지 않게 간은 최소로 맞춰주세요. 세 번째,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 샐러드 볼입니다. 연어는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주고 단백질도 많아 근육 유지에도 도움이 돼요. 야식 욕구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 저녁에 구워 먹으면 든든하고 속도 편안합니다. 채소는 씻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 연어는 얇게 썰거나 큐브로 자릅니다. 플레인 요거트와 레몬즙 약간, 소금, 후추 약간, 머스터드 이분의 일 작은 술로 드레싱 재료를 섞어주세요. 그릇에 채소 연어 드레싱 순으로 담으면 완성입니다. 연어가 생이라 부담스러우면 살짝 구워서 사용해도 좋아요. 고소하게 먹고 싶다면 아몬드 슬라이스나 호두 약간 추가해도 좋아요. 연어는 지방이 많은 생선이라 쉽게 산패될 수 있어요. 공기와 빛을 피해 랩에 싸서 냉장이나 냉동실에 보관해야 해요. 네 번째, 식물성 단백질과 낮은 칼로리 두부찜입니다. 두부는 고단백 저탄수로 살 안 찌고 혈당 안정되며 트립토판 함유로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소화가 잘 되며 위 부담 적고 근육 유지에 도움돼 다이어트에 효과적이에요. 또 이소플라본 풍부해 호르몬 균형 노화 예방합니다. 먼저 두부를 먹기 좋게 썰어 접시에 담은 다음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돌려 따뜻하게 데워요. 그 위에 간장, 깨소금, 쪽파를 뿌려주세요. 원하면 참기름 한두 방울 떨어뜨려주면 더 맛있어요. 튀기름 없이 조리할 수 있어 저칼로리며 따뜻한 두부로 소화 잘 되고 포만감 good입니다. 간단해서 야식으로 딱이에요. 다섯 번째, 씹는데 에너지가 더 드는 대표적인 음식 샐러리입니다. 섬유질이 많고 칼로리는 낮아 야식 대체용으로 최고예요. 샐러리는 백 그램에 십육 칼로리밖에 안 돼요.
포만감은 높고 칼로리는 낮아 다이어트에 좋고 나트륨 배출을 도와 반부기 제거에 효과적이에요. 칼슘과 마그네슘이 들어있어 신경 안정과 숙면 유도에 도움돼요. 샐러리를 오 센티미터 길이로 자르고 끓는 물에 십 초 데친 후 찬물에 헹궈요. 물기를 꼭 짜고 볼에 담아 소금, 올리브유, 식초를 넣고 가볍게 버무려요. 들깨가루나 참깨를 뿌려 마무리합니다. 데치면 향이 순해져서 먹기 훨씬 편해요. 너무 질리면 삶은 두부나 닭가슴살을 함께 섞어도 좋아요. 샐러리는 표면이 매끄럽지 않아서 농약이 잘 씻기지 않을 수 있어요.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문질러 세척하거나 식초물에 담갔다 헹구기 추천합니다. 여섯 번째, 지방은 거의 없는 고기 대체 버섯볶음입니다. 지방도 적고 자극도 없어 위에 부담 없이 소화가 잘 돼요. 늦은 시간에 먹어도 속이 편안하고 특히 표고버섯, 팽이버섯엔 트립토판과 비타민 비군이 들어있어 신경 안정, 수면 유도에 효과적이에요. 면역력 강화와 다이어트 효과까지 표고, 새송이, 팽이버섯 모두 좋아요. 버섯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 마늘은 다집니다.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마늘을 넣고 약간 볶아 향을 낸 후 버섯을 넣고 볶아요. 버섯이 살짝 투명해지면 간장, 소금, 후추를 넣고 잘 섞어가며 볶습니다. 마지막에 참기름 몇 방울 떨어뜨리고 원하면 쪽파를 썰어 고명으로 올려주세요. 팁 간장은 살짝만 넣어 짠맛이 강하지 않게 조절하세요. 기름은 적게 사용해서 칼로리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 마늘과 참기름 덕분에 풍미가 살아있고 건강한 저녁 반찬으로 최고예요. 일곱 번째, 지방 분해를 돕는 치커리나 루꼴라 샐러드입니다. 샐러드로 먹으면 배도 부르고 해독작용도 있어요. 루꼴라는 저칼로리 식품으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씨, 케이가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와 뼈 건강에 좋습니다. 루꼴라에는 소화를 돕는 효소와 섬유질이 있어 저녁에 가볍게 먹기 좋습니다. 또한 루꼴라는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저녁 식사 후 소화가 용이하고 숙면을 도울 수 있습니다. 먼저 루꼴라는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합니다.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자르고 파르마산 치즈는 얇게 갈아서 준비합니다. 큰 그릇에 루꼴라, 방울토마토, 파르마산 치즈를 넣고 섞습니다. 작은 볼에 올리브유, 발사믹 식초, 꿀, 소금, 후추를 섞어 드레싱을 만든 후 샐러드에 뿌리고 잘 섞어서 완성합니다. 이 샐러드는 간단하고 맛있으며 저녁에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건강한 메뉴입니다. 루꼴라 샐러드에 구운 채소를 추가하면 맛과 영양이 한층 업그레이드 됩니다. 여덟 번째, 단백질 많고 장 건강에 좋은 유산균도 듬뿍한 그릭 요거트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에 도움을 주는 프로바이오틱스가 포함되어 있어 저녁에 가볍고 건강한 간식으로 적합합니다. 꿀 없이 먹거나 블루베리 조금 넣으면 훌륭한 다이어트 간식으로 좋고 낮은 당분과 저칼로리 특성 덕분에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숙면을 돕는 효과도 있습니다. 먼저 그릭 요거트를 그릇에 담고 블루베리와 라즈베리를 위에 올립니다. 꿀을 살짝 뿌려 단맛을 더하고 아몬드 슬라이스나 호두를 토핑으로 올립니다. 원하면 치아시드를 추가하여 더 많은 오메가쓰리와 섬유질을 더할 수 있습니다. 모두 섞어서 먹기 좋은 상태로 만듭니다. 이 간단한 레시피는 단백질, 항산화물질, 건강한 지방 등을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어 저녁에 먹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아홉 번째, 천천히 흡수되는 복합 탄수화물 고구마입니다. 식욕 조절에 효과적이며 배고플 때 조금만 먹으면 안정감 줘요. 고구마는 밤에 먹어도 좋은 이유가 많습니다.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하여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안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또한 고구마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 늦은 밤에 과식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고구마에는 비타민 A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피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고구마의 트립토판은 숙면을 돕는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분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밤에 먹기 좋은 간식입니다. 고구마는 껍질을 벗기지 않고 잘 씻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자릅니다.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고구마 조각을 올려 중약불에서 십에서 십오 분 정도 구워줍니다. 고구마가 부드러워지고 겉이 살짝 노릇해지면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원하는 경우 시나몬 가루나 꿀을 살짝 뿌려서 더욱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고구마 구이는 고구마의 달콤함을 살리면서 건강한 밤 간식으로 훌륭합니다. 작은 고구마는 냄비에 이십 분 정도로 삶으면 충분합니다. 또한 고구마를 통째로 삶는 것이 영양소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열 번째, 녹차, 우롱차, 보이차 등 차입니다. 직접적인 음식은 아니지만 식욕 억제와 지방 연소 촉진, 특히 저녁 시간에 무카페인 차는 숙면에도 도움을 줍니다. 밤에 마시는 차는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숙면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카페인이 없는 허브차를 선택하면 긴장을 풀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 따뜻한 차 한 잔은 속을 편안하게 하고 소화를 도와 밤에 부담 없이 마시기 좋습니다. 따뜻한 음료는 체온을 살짝 높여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촉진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꿀 라벤더 캐모마일 티 레시피. 컵에 캐모마일 티백과 말린 라벤더를 넣습니다. 뜨거운 물을 붓고 오 분 정도 우려냅니다.
티백과 라벤더를 건져내고 꿀을 넣어 잘 저어줍니다. 따뜻할 때 천천히 마십니다. 이 차는 몸의 긴장을 완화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자기 전 편안한 시간을 보내기에 딱 좋아요. 라벤더 향이 은은하게 퍼지면서 기분도 좋아지고 꿀은 단맛과 함께 목을 부드럽게 해줘요. 밤마다 이 차 한 잔이면 하루 마무리가 훨씬 포근해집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이나 늦은 밤, 출출하다고 아무 음식이나 먹다 보면 소화에 부담을 주거나 숙면을 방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몸에 부담이 적고 숙면을 도와주는 음식을 적절히 섭취하면 오히려 건강한 밤을 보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루꼴라나 고구마, 그릭 요거트처럼 소화가 잘 되고 영양이 풍부한 음식, 그리고 따뜻한 허브차 한 잔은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해줍니다. 중요한 건 자극적이지 않고 카페인이나 고당류가 적으며 자연 그대로의 영양을 담은 식품을 선택하는 거예요. 출출한 밤에도 건강을 챙기며 가볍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선택하세요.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몸도 속도 편안하게 그리고 숙면까지 챙기는 똑똑한 야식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